7살 남아 포항, 바이올린을 배우고 싶어 해서 10개월 정도 배웠습니다. 거미가 줄을 타고라는 동요를 겨우 켜는 정도인데 비전공자인 제가 보면 연습을 너무 하기 싫어해요. 시킬 때마다 애랑 관계가 나빠지는 것 같아 제가 지쳐요. 아이가 예체능에 재능이 있는 걸 어떻게 파악할까요? 라는 질문입니다. 악기를 잘하는 엄마들을 들여다보면요, 그분들이 거의 반은 선생님이야. 그러니까 바이올린은요, 일단은 그 스트링, 그 줄도 가를 수 있어야 되고요. 연습을 시킬 수 있어야 돼요. 근데 엄마가 못하잖아요. 안 되는 것 같아요. 자, 악기는요, 내가 소리를 만들어내는 악기와 그냥 치면 되는 악기로 나뉘어요. 피아노는 내가 누르면 여하튼 소리는 나잖아요. 그게 뭐 맑은 소리든 예쁜 소리든 소리가 나죠. 바이올린은요, 소리도 안 나요. 굉장히 인내해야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아이가 바이올린 음악을 듣고 좋아하고 배우고 싶어야 되고, 이게 1단계. 두 번째, 엄마가 이거를 적어도 조교 수준으로는 가르칠 수 있어야 된다. 그래야지 지속할 수 있습니다.